왜 카메라가 있지? 방탈출! 아, 또야?
비밀번호가 틀렸.
안녕. 뭔가 좀 수상한데. 에이? 뭐야? 뭐야, 뭐야? 와우! 뒤도 한번 들어볼게요. 뭐야? 아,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지? 나나나나나나나나 난 하나 1 1 1 1 난 0 1 여기 있어. 2. 책들이다. 뭐야, 난중일기는 없잖아. 어허. 난중일기라고! 뭔가 이게 좀 수상하지 않아? 드라이기가 왜 여기 있지? 뭐야, 뭐야. 한번 또 단서가 나왔으면 볼게요. 무전기. 무전기를 찾아야 되나 봐. 무전기? 너 무전기 있니? 가지고 있어야지. 네가 가지고 있어야지. 비밀번호 막 입력.
비밀번호가
됐어. 이거 뭔가 수상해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자, 한번 볼게요. 오! 무전기에 있다! 하고 전자사전을 제가 왜 꺼냈을까요? 켜볼게요. 오버 응답하라, 오버. 안 되나 보네. 뭐야? 아, 난중일기 여기 있네! 종이 하나 발견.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2번, 5번. 아닌가? 5인가? 숫자로도 5. 단서가 무전기하고 2호니까 응답을 안 해요. 뭐가 있으면은 이걸 25번으로 맞추라는 건가? 뭐 없나? 응답하라, 오버. 힌트 좀 달라, 오버.
데스크입니다.
오!
말씀하세요.
되는 거잖아! 되는 거잖아! 뭐야, 뭐야! 힌트 좀 달라, 오버.
알겠다, 오버.
뭐야, 뭐야. 방금 누가 나와서 이거 던지고 갔는데? 이게 뭐야? 뭔 카드가 있네. 오! 있네요. 뭐 써있다. 비밀번호인가 보다. K다, 이사! 벌써 탈출하는 거야? 왜? 고맙다, 오버.
알겠다, 오버.
0032 0613. 뭐야?
비밀번호가 틀렸. 비밀번호가 틀렸.
뭐야, 뭐야? 왜 틀렸어? 가짜 페이크야? 오버, 힌트도 없나, 오버?
힌트가 더 없다, 오버.
어디 있어, 뭐가? 뒤를 숨기는 것 같은데? 그렇다면 바로 요거네. 뭐지? 아, 뭐야? 뭐야? 첫 번째 열자마자 이거 뭐야? 뭐지? 잠깐만요. 일단 다음 안을 한번 봐볼게요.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이거는 예전에 우리가 약 먹은 거 쓰레기예요, 쓰레기. 뭐 없네. 이거네! 이거 종이인데. 와우, 이렇게 빨리 찾다니. 이렇게 대고 열어볼게요. 뭐 안 써져 있잖아. 응? 아, 있다. 레모나. 아, 맞아. 예전에 레모나 샀었는데 그거 엄청 맛있어요. 여러분들 레모나 먹어보셨어요? 레모나. 정말 맛있어요. 정말. 잠깐만요. 이거 좀 다시 정리 좀 해놓을게요. 아, 이거 아니구나.
아, 여기다가 올려놓은 다음에 얘를 올려놓고 얘를 올려놓고 종이 쓰레기는 다 여기. 이거 필요 없네. 무전기만 있으면 된 거였어. 페이크였네. 잠깐만, 뭐였죠? 레모나. 레모나. 이게 뭔가 뒤를 또 숨기는 것 같은데? 요건가? 아니, 없는 것 같고. 여긴? 아, 이건 당연히 없을 거야. 여기 또 숨겼을 리가 없어. 여기는 너무 지저분해서. 마지막 용의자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일단 여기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. 아, 레모나 있네. 아, 뭐야, 깜짝 놀랐네. 이거 제 학원 가방인데 안에 레모나 있어요. 아, 뭐야, 왜 여기다 숨겨놓은 거야. 너무 쉽게. 아, 레모나 열어볼게요. 레모나가 이렇게 많은데 뭔가 숨겨놓은 게 있을 거예요. 잠깐만. 이거 레모나인데? 이 레모나가 왜 여기 있을까? 음? 이거 레모나 왠지 이게 낱개, 이거 포장이 낱개 포장이거든요, 지금? 저게? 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거 하나씩 있는 게 아니라 봉지 하나씩으로. 근데 이것만 있는 걸 봐서는 여기 안에 뭐가 있겠다! 이 말인데 한번 뜯어볼게요. 깜짝이야. 카메라에 과열돼서 꺼지는 소리였는데 깜짝 놀랐네요. 뭐 없나? 한번 먹어볼게요. 동 있다! 아, 뭐야? 아우, 어우, 어우, 레모나. 안에. 아, 잠깐만요. 카메라 다 튀겼네. 한번 저희 털게요. 좀 어지러워도 죄송해요. 아니면 편집자님 이거 좀 건너뛰어주세요. 아, 제가 이거 털어야 돼서. 어우, 어우, 쉬어. 아, 웬 종이가 왜 여기 있어? 왠지 이게 최종 마지막인 것 같은데. <coughs> 아니, 콜은 아니에요. 아우, 왜 레몬 하나 있는 거야? 아우, 뭐야. 잠깐만, 나머지 좀 먹을게요. 좀 남았거든요. 달콤해. 볼게요. 0054? 비밀번호 맞네. 보시면 0054라고 써있어요. 아, 글씨체가 우리가 아빠 거네. 아빠가 다 여기 가뒀나 보다. 아, 아빠는 진짜 너무해. 볼게요. 아우, 이제 좀 신맛이 없어졌네. 0054. 이거 0052 아닌데? 아, 이거 0052라고 하네. 0054. 06.
31 38. 맞는지 확인해주세요, 여러분들. 0054 0631 38 맞네요. 넘어갈게요.
감사합니다.
우와!
안녕히 가십시오.
문 열렸다! 잠깐만, 문이 열리면 이거 열려나고 떠야 되는데. 나가도 되겠죠? 나 나간다. 나 나간다. 야. 네모나 챙기고 가야겠다. 여러분들, 그럼 오늘 오우, 이제 나왔다. 여러분들, 그러면 저 이제 탈출해서 이제 꺼도 되겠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, 뽀뽀, 빠빠, 빠빠빠빠라.